오늘은 양양군에 있는 견불사를 찾아왔습니다. 입구가 전체가 솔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승용차로는 한참 들어갑니다. 네, 견불사 호국정법도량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견불사에서 낙성식 및 점안법회를 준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찍 경내에 들어와 봤습니다. 날은 참 좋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 호수가, 작은 호수가 몇 개 보이고 큰 포크레인이 있고 아직도 여기저기에서는 마무리 공사를 한다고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먼저 법당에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그리고 밖에는 석불 부처님들이 많이 모셔져 있습니다. 견불사 역사가 아주 오래되었다고 합니다. 호국도량으로 거듭나면서 많은 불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주 오래된 부처님이십니다. 조감도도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도 아주 넓고 경내가 생각보다 아주 위치가 좋습니다. 산속에 이런 곳이 있는 줄 몰랐습니다.
어차피 여기까지 올려야지 뭐. 가까이 가야 돼.
나 원래 다 이제 꽃갈로 있잖아. 이렇게 다 상자 꽃갈로 하려면.
아, 그러면 신들이 쳐다보고 말이야. 이걸 씌워놓으면 아무도 안 쳐다보고 쳐다보시고.
그러니까.
맞아. 작은 거는 다 보이죠.
그러면 막, 쳐다보면 아무도 안 보고 좋아요. 스님도 엄청 좋아하셔.
그러네요.
석자 같은 거, 석자 보면 아니 다 씌워져요. 석자 같은 경우. 자대가 싹, 자대가 씌워져 버려요.
석자는 완전히 다 씌워지겠네.
아예.
이 상체는 이거 넉자짜리는 한 상체 여기까지는 완전 내려오겠네.
넉자짜리는 몸은 다 씌워질 거예요. 몸은. 자대는 안 씌워져도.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자대는 안 씌워져도 몸은 다 씌워질 거예요. 그래야 또. 아휴. 이 견불사 스님하고 인연 돼갖고, 아휴. <laughs>
좋은 인연이죠.
그 전에 거기, 큰 스님부터 알았지? 계시던 원 스님.
여기?
나이 드신 스님, 돌아가신 지 10번 하기 전에. 벌써 5년 됐어요. 몇 년 됐어요?
아, 여기가? 여기가 그럼 역사가 어떻게 돼요?
예?
견불사 역사는 어떻게 되죠?
저는 잘 모르죠. 저는 몰라요.
여기가 이름이 원래는 견불사가 아니라 홍제사라고 돼 있더라. 홍제사.
여기가 이제 내가 봤을 때는 견불사가 뜻이 아마 옛날에 여기 또 절 있었나 봐요. 옛날에 저기가.
여기 저기 절터라고 그러더라고.
예, 그래서 여기가 이제 돌개 쳐서 여기 오면 부처님 볼 수 있다고 해서 그렇게 돌개 써가지고 이제, 예.
그래서 볼겐짜리
스님 본다 해가지고,
동네 이름도 그래가지고 견불리고.
어떻게 해서 견불사 됐다고요?
여기가 원래 절이, 제가 알기로는 절 있을 때 큰 절이요.
네. 네.
보면은 여기가 그 부처님 볼 수 있다고 해서 돌견자 써가지고 돌견자 써가지고 여기 이제 견불이라고 했다는데 모르겠어요.
네. 예.
정확한 이야기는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그것까지는 제가 홍보해 모르겠어요.
원래 내일 저기 낙성법회 할 때 스님이 그런 얘기를 해줘야 되거든. 그거 그 얘기거리 준비했나 모르겠네.
해주시겠죠. 내일 한번 들어봐요.
그러겠어요.
이런 건 어떻게 하시게 되셨어요?
저요?
세상에, 네.
글쎄요, 제가
어떻게 이런 좋은 부처님 인연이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인연이
네.
여가 쪽에 이런 일을 많이 했었어요. 집안들이 다 여가집에.
제가 지금 한 30년 넘었다고요?
제가 35년 했어요.
네. 어떻게 많은 뭐 삶의 변화나 뭐 보람 같은 건 어떤 걸 느끼세요?
글쎄요, 그거는 뭐라고 그럴까? 부처님에 대해서
인터뷰하고 있습니다, 인터뷰. 네.
가피를 많이 받았다 생각하면 되겠죠?
네.
가피를 많이 받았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가피는 그게 중요하죠. 몸 전체를 해가지고 해놓으면 이래놓으면 여기 절을 이제 스님들 원하면 해주거든요. 여기 내가 해야 될까 봐서 가져왔는데
아,
지금 이게 저기 저 고리 만든 거잖아, 고리.
음,
고리도 만들고 또 우리 집에 돼 있으니까 이쁘고 내 방
법대 고리.
네, 네,
쪽에 중앙에 중앙 여기다 딱 걸어서 되면 이렇게 하면 이제 보통 가면 찢어지니까 테이프를 해서 안 찢어지게 해놓은 거예요.
그냥 하면 다 찢어져 버려.
네, 아,
네, 그래서 찢어지지 말라고 또 앞뒤로 해놓으면 한번 스님 나시려면.